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 오늘은 2019년 10월 11일 금요일 오후가 됩니다. 그동안 학회라든지 개인적인 일이라든지 여러 가지 일 때문에 유튜브에 올릴 동영상 녹화를 정리를 올리지 못했습니다. 오늘부터 이제 다시 본격적으로 정리를 많이 올려 드릴 작정입니다. 오늘 선생님께 소개될 정리는 초심자를 위한 초음파 강좌 157번째 시간, 63세 남자에서 우측 내경동맥 분기부 후벽에 고에코 plaque가 보이는 증례를 선생님께 소개해드립니다. 증례 소개 앞서 먼저 광고를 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 광고는 용초사 심장초음파 제13기 회원을 모집합니다. 심장초음파가 2020년부터 보험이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심장초음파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높아져 있습니다. 이 용초사에서는 심장초음파 워크샵을 진행합니다. 지금 13기 회원을 모집하게 되겠습니다. 13기는 허정근 선생님의 지도로 2019년 10월 30일부터 11월 3일까지 세 차례 진행됩니다. 10월 30일 수요일 오후 8시 반에서 10시 반, 11월 1일 금요일 오후 8시 반에서 10시 반, 11월 3일 오후 3시에서 7시 이렇게 세 차례 5명의 정원으로 이 세 차례 실습 위주의 교육을 합니다. 강의 장소는 서울역 인근 오피스텔입니다. 참가 선생님께는 허정근 선생님의 심장 초음파 스캔 동영상을 USB에 담아 선물로 드립니다. 문의는 대구 김일봉 내과 053-743-2089, 010-4531-2089, ilbongkm hanmail.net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광고는 용초사 심장초음파 제42기 회원을 모집합니다. 6명의 정원으로 8차례 워크샵을 진행합니다. 11월 9일부터 11월 24일까지 진행합니다. 예, 그리고 또 이번 주 일요일 날 알피니온 초음파 아카데미가 개최됩니다. 알피니온에서 이 주최하고 대구 영남임상초음파 연구회하고 서울 메디칼 초음파 아카데미가 참여하는 알피니온 Ultrasound 아카데미가 2019년 10월 13일 일요일 오전 9시부터 오후 1시까지 서울 마포역 2번 출구 맞은편 스타벅스가 있는 일진빌딩 9층에서 개최됩니다.
아젠다는 병리로 이해하는 초음파 강좌가 제가 진행하고, 김대진 쌤이 초음파 퀴즈, 그리고 배규환 쌤이 췌장 신장 질환 증례 토의, 그리고 췌장 신장 live demonstration, 그리고 김대진 쌤이 초음파 퀴즈 해설, 이런 순으로 진행이 되고 커피 브레이크 후에 hands-on 코스를 진행합니다. Hands-on은 상복부, 하복부, 경동맥, 신장 파트로 6명의 강사가 실습을 진행합니다. 참가비는 없습니다. 문의는 알피니온 박은혜 씨 010-5772-1351 하시면 됩니다. 아침 식사에 샌드위치라든지 과일이라든지 커피 이런 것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침 식사하지 마시고 오시면 됩니다. 참가비는 없고 의사 선생님은 누구든지 환영을 합니다. 그러면 영상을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 환자는 63세 남성으로 6개월 전 경동맥 초음파 검사에서 우측 경동맥의 plaque가 발견되었습니다. 저희 병원은 추적 초음파 검사를 위해서 내원했습니다. 경동맥 초음파 검사상 우측 총경동맥 후벽의 IMT는 0.06으로 정상으로 계측이 됐습니다. 우측 총경동맥 분기부 후벽에 0.15cm 크기의 저에코 hypoechoic plaque가 관찰이 되었습니다. 우측 내경동맥의 혈류 파형은 정상이고 peak systolic velocity 63, end diastolic velocity 26cm로 정상 범위 내로 계측이 되었습니다. 저에코 plaque는 아주 bleeding이라든지 inflammation이 강한 plaque 때문에 경과를 반드시 관찰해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영상을 하나 차분히 보겠습니다. 좌측 총경동맥 IMT는 0.07cm로 정상으로 계측됩니다. IMT 계측 때는 전벽이 잘 보이는 후벽에서 계측을 하게 됩니다. 다음에는 우측 총경동맥 bifurcation 부분입니다. 여기 내경동맥, 외경동맥입니다. Bifurcation 부분에 이상이 없습니다. 우측 내경동맥이죠. 내경동맥 혈류 파형은 low resistance flow고 peak systolic이 66, end diastolic velocity 25cm이고 정상으로 계측이 됩니다. 다음에는 여기 internal external carotid artery입니다. External carotid artery는 high resistance flow고 peak systolic velocity 53, end diastolic velocity 15cm로 보통 20cm 이하로 계측이 됩니다. 다음은 vertebral artery입니다. Vertebral artery 혈류 파형은 정상이고 peak systolic 38, end diastolic velocity 16으로 계측이 됩니다.
다음은 우측 경동맥, 총경동맥 후벽의 IMT는 지금 0.06으로 정상으로 계측이 되고 bifurcation 부분에 요게 저에코 plaque 보입니다. 층상 에코로 보이고 echogenicity가 저에코로 보이게 되겠습니다. 저에코 내지 isoecho로 해야 되겠습니다. Isoecho 결절이고 옆쪽에 보시면 이렇게 캡슐은 고에코로 보입니다. 이 internal carotid artery 혈류 파형은 정상이고 velocity도 peak systolic 63, end는 26cm로 계측이 됩니다. Internal carotid artery high resistance flow peak는 85, end는 14cm로 계측이 됩니다. Vertebral artery 정상이고 peak systolic 31, end diastolic 14cm per sec로 계측이 됩니다. 그래서 본 증례는 요게 그 plaque는 internal 이 hypoecho보다는 isoecho로 생각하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캡슐 부분은 캡슐 부분에는 고에코 캡슐을 동반하는 등에코 결절로 보입니다. 등에코 결절이 보입니다. 그래서 이 증례는 앞으로 추적 관찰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경동맥 초음파는 굉장히 유용한 검사고 쉽습니다. 이 초음파 스캔법을 배우시는 분을 위해서 제가 만든 DVD가 있습니다. 김일봉 원장 초음파 hands-on DVD 동영상입니다. 복부 전 영역과 갑상선 경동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히 이 소화관 파트와 충수, 여성 생식부는 아주 잘 만들어졌다고 제가 자부합니다. 그러면 경동맥 파트 DVD를 한번 쌤이 같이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경동맥 파트입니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예, 경동맥 초음파 스캔법에 대해서 선생님들하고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경동맥 초음파 검사는 굉장히 유용성이 높은 검사고 아주 심플한 검사입니다. 우리가 초음파 검사 중에서 갑상선하고 경동맥 두 개가 가장 심플하고 간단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게 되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경동맥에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 scanning 할 때 조금 이 어려운 점이 좀 있습니다.
Probe는 우리가 이렇게 linear probe를 사용하고 probe의 폭이 좀 좁은 게 검사하기가 좋습니다. 그리고 잡을 때 젠틀하게 잡아야 됩니다. 너무 밑에 잡으면 이걸 돌리기가 곤란하기 때문에 중간쯤 이렇게 잡아가 이렇게 돌려야 됩니다. 그러면 해부를 한번 보겠습니다. 경동맥 할 때 왼쪽을 먼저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 thyroid gland고 여기 SCM muscle입니다. SCM. 여기 이제 common carotid artery가 bifurcation 돼가 external carotid artery는 이렇게 mandible angle 쪽을 향하고, mandible angle 쪽. Internal carotid는 이 귓밥 쪽을 향합니다. 그래서 bifurcation가 내측으로 하는 것이 external, 외측으로 하는 게 internal입니다. 그 조금 이상하다. External이 왜 내측으로 하는? 이렇게 내측으로 와가 여기서 cross 해버립니다. Internal은 이렇게 와가 귓밥 쪽에가 머리 안으로 들어가 버리죠. 그러면 probe로 한번 scanning 하는 걸 보겠습니다. 우리가 tracing 할 때 제일 중요한 것은 이 SCM muscle을 따라가 이 앞쪽 하는 것보다 뒤쪽 하는 게 posterior approach가 더 좋습니다. 왜냐하면 anterior approach mandible angle에 부딪혀가 더 이상 tracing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실제로 해보면서 쌤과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종단 common carotid artery 이렇게 probe를 뒤에서 SCM muscle에서 뒤에서 앞쪽으로 approach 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common carotid artery를 센터에다 놔야 되죠. 그리고 쭉 위로 올라갑니다. 올라가면 이렇게 올라가서 드디어 bifurcation 하죠. 자, probe를 한번 보십시오. 위치가 이쯤 올라갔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굵은 혈관이 여기 혈관이 bifurcation인데 바깥쪽이 굵고 안쪽이 가늡니다. 바깥쪽이 internal, 안쪽이 external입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되죠. 혈관이 이렇게 bifurcation 돼서 칼라를 한번 띄워 보시면 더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십시오. 혈관이 칼라가 뜨지 않습니까? 칼라가 뜨고 칼라 gain을 좀 올려보고 보십시오. 혈류가 이렇게 보이지 않습니까?
이처럼 아주 자세하게 설명하는 동영상입니다. 제가 만든 이 초음파 김일봉 초음파 hands-on 코스 DVD는 지금 전국의 많은 병원에서 구입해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대구 김일봉 내과 010-4531-2089 ilbongkm 053-743-2089로 문의해 주시고 주문해 주시면 택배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